자, 풀돌 계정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 부계정입니다. 본계정보다 부계정이 더 세거든요. 이거 어디야 여기? 야, 여기 뭐야? 아, 등대구나. 자, 여기서 가차를 하세요 여러분들은. 아, 망했어. 망했답니다. 70에다가 214. 공격력은 2786. 이게 좀 많이 챙겨졌네요, 공격력이. 엄마 좀 많이 챙겨졌나 본데. 엄마가 거의 한 70 챙겨졌네. 그러면 깃털이 지려줍니다. 근데 이거 어떻게 보죠? 명함 데미지만 보고 싶긴 한데 이네파가 100레벨에 6돌이거든? 이네파를 뺄게요. 아이고, 이네파 없어도 깨질 것 같은데.
눈을 감게 두렵습니까?
아니, 이 정도 데미지면 이네파 없어도 깨지는 거 아니야? 이네파가 풀돌이긴 한데 이네파 넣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흡착력
<laughs> 갑자기 존나 세졌는데. <laughs> 이지 모드네. 올로른 넣었을 때 나오던 데미지랑 이네파 넣었을 때 나온 데미지만 비교를 좀 해보고 하나 눌러볼게요.
흡착력
조용. 눈을 감게 두렵습니까?
원소 스킬 쿨이 벌써 들어온다.
밤이 되었군요. 조용. 밤이 되었군요.
야,
잘가. 자, 모두한테
안전거리.
눈을 감. 조용. 소멸하라.
근데 1돌 하면은 이네파 없어도 될 것 같은데?
밤이 되었군요.
자, 절망을 깨고 싶다. 이네파 없이. 그럼 1돌을 해라. 자, 그러면 이네파 넣고 <laughs> 다시 이네파 넣고 가보겠습니다.
조확산 상.
조용. 소멸하라.
자, 1돌에 풀돌 이네파. 자, 2돌 내성각 추가합니다. 2돌. 자, 2돌 5초 줄어들었죠. 얀사로 교체를 해볼게요. 내성각이 들어왔으니까 얀사로 한번 교체를 해보겠습니다.
움직여볼까?
77만 뜨네.
조용.
비슷하네요. 이네파 쪽이 영향을 받아가지고. 근데 6돌 이네파가 불리해진 거라 6돌 안 된 이네파 유저 입장에서는 플린스가 2돌 뚫리면 얀사가 더 센 거거든. 그래서 이게 뭔 말이냐면 이 계정은 이네파가 풀돌 풀제입니다. 그러면 이제 설탕이 내성깡 넣어주고 버프를 다 준 게 이 계정 입장에선 더 이득이었을 거야. 그러면 순수하게 내가 이네파 돌파가 안 되는 유저 입장에서 플린스만 2돌 해주고 설탕을 넣냐 얀사를 넣냐를 비교를 해볼 거면은 이럴 경우에는 얀사가 좀 더 빠를 거란 얘기지. 내성각을 받았을 거니까. 설탕이 주던 이득을 확실하게 보던 입장이었던 거. 풀돌 풀제니까. 이네파 풀돌 풀제가 아닌 명함 유저들은 이득이 다를 거라서 얀사 쪽이 조금 더 좋아 보인다. 다음 4돌 원소 mastery 증가랑 공격력 증가 달려 있습니다.
토큰 청소 목표 이건 어때? 부시데리기 63080
눈을 감게. 자,
70만 뜨던 데미지가 지금 80만도 보이는 거지.
눈을 감게.
이게 방금 이 사이클 때 죽어야 되는데 안 죽으니까는 시간초 차이가 안 나는 거예요. 다음 6돌. 사이클은 바뀌는 거 없고 그냥 승격이 추가돼가지고 배수로 들어간다. 요게 이제 곱변수 추가니까 45%의 곱변수가 추가가 된다. 하면 이제 100만 숫자 보이겠죠?
밤.
컷 나겠네.
자, 두렵습니까?
이 사이클 컷이 나네요. 35초. 다음. 아직 끝난 게 아니다. 야, 이거 뭐야? 이거 과금러들 생각 없이 누를 때가 좀 있을 거거든. <laughs> 그건 거 같은데요. 개수 안 세고 있다가. 자, 풀 재련. 막판에 두 개 나왔어요. 아, 막판에 비틱 쳤구나. 이네파 풀돌 풀재, 플린스 풀돌 풀재.
63080
자, 조용. 밤이 되었군요.
한 방에 깨졌어요.
소멸하라. 자, 밤이 되었군요.
흡착력 테스트 섬멸 모드 63080
눈을 감게. 밤이 되었군요.
자, 31초에 140만. 근데 사이클을 조금 꼬아주면은 더 빨리 깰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내 성각 들어가는 타이밍이 좀 늦어가지고.
고이 잠드소서. 자, 눈을 감게. 소멸하라. 자, 두렵.
29초? 뭔가 좀 빨리 끊어서 바꾸려고 한 거긴 한데, 아, 한 발 더 남았다고? 아, 100레벨! 100레벨! 야, 이거 63개? 야, 이거 대체 과금 얼마나 한 거야? 아니, 100레벨이 40개가 넘어가는데 아직도 63개가 남았습니다. 자, 플린스 100레벨 한번 가볼게요. 스펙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정도 스펙이 떨어지고, 이네파도 풀돌 풀제. 밤노래 파밍했네. 아이노 풀돌.
흡착력 테스트 티베딩.
눈을 감게. 밤의 손님이 왔군요. 자, 저요.
이게 이네파가 돌파가 좀 돼 있다 보니까 얘 숫자는 올라가는데 이네파 쪽이 약해지니까 또 그만큼 빠지고, 딱 두 번째 찍었을 때 죽으면은 3초 줄일 수 있을 텐데 아이노를 쳐내자고. 이게 좀 근데 다른 캐릭터 전부 다 풀돌이긴 해. 그러면 그거 생각하면은 리나 성현 오제 성현노로 가자고.
짜잔! 저변 배려 전
자, 저요. 자, 손 놔라.
좀 치다가 치다가 해야 원충을 좀 채워가는 거거든.
섬멸 모드.
밤의 손님이 왔군요. 눈을 감게 손 놔라. 하, 자, 밤이 되었군요.
<laughs> 대충 이런 느낌이다. 애들을 좀 바꿔주면은 캐릭터 조금씩 바꿔봐도 될 것 같긴 한데 특수공격기 딱 박을 때 죽어야 돼. 한 번 더 박으려고 하는 게 시간을 거의 5초를 먹잖아. 4초에서 5초를. 특수공격기 한 번 덜 박기 전에 죽이는 그거를 해야 시간을 줄일 수 있을 것 같다. 한번 나중에 5성 캐릭 나오면은. 자, 아무튼 풀돌 풀제였습니다. 풀돌 풀제에다가 100레벨인데 원신 방향 좋다. 제압전 나고 나서부터 다 괜찮아졌네. 옛날에 풀돌 풀제 쓰면은 쓸 곳이 없어가지고.